정상적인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두 가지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자기의 삶의 목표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좀 세분한다면 단기적인 목표가 있을 수 있겠고, 또 중기적인 목표, 또 나아가 장기적인 목표, 또는 인생 전체에 대한 나의 목표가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걸 좀 외국어로 말하면 버킷리스트라고 합니다. 내가 살면서 꼭 나는 이것은 하고 말 거야. 죽기 전에 꼭 나는 이걸 할 거야 라고 하는 그 자기의 어떤 하고 싶은 일을 버킷리스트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목표를 갖고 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갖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람들마다 각자 누구는 더 좋은 목표, 누구는 덜 좋은 목표 이런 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름대로 모두가 갖고 있는 목표들이 다 소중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목표만 갖고 있는 것은 조금 부족하다고 봅니다. 뭘 가지고 있냐면 목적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목표를 왜 세웠는가입니다. 목표를 세운 이유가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살면서 자기 삶의 이유를 잘 모른다면 좀 삶에 좀 재미가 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살면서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내 삶에 대한 목표를 세우는 거고, 그 목표를 세운 이유인 목적을 갖는 것인데, 그럼 그 목적이 뭘까? 사람들마다 다 여러 가지 이유를 댈 거예요. 근데 종합적으로 그걸 묶어서 얘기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목적은 아마 내 인생이 좀 기뻤으면 좋겠다. 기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 목표가 달성이 되면 좀 기쁘겠다. 또는 다른 말로 말하면 즐거웠으면 좋겠다. 만족했으면 좋겠다. 이걸 종합적으로 말하면 내 인생이 결과적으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 때문에 목표를 세우고 목적을 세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수많은 책들과 수많은 어떤 강사들이 어떻게 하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 그 결과 어떻게 하면 기쁜 삶을 보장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한 가지만 제가 소개하면, 추가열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죠. 이 가수가 사람들마다 자기 노래를 부르는 자기 형식이 있잖아요. 노래의 장르가 많은데 그 사람의 어떤 그 가수의 어떤 노래 패턴이 있는데 그걸 바꿔서 이례적으로 그동안 자기가 부르던 패턴과는 다른 노래를 하나 불렀어요. 그 노래가 무슨 노래인 줄 아세요? 소풍 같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들어봤을 텐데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없다면, 그 다음 중요합니다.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없다면 어떻게 살자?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어떻게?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마 대부분 다 학교를 다녔으니까 학교를 다니는 분들은 학창시절과 사회생활까지 합쳐서 학교 가기 전에 삶, 그때는 별로 기억이 없으니까, 그리고 초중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해서 학창시절과 그리고 사회생활을 본다고 한다면 그래도 좀 아름다웠던 순간이 있었다고 한다면 아마 학창시절에 갔던 소풍이 아니었을까. 특별히 초중고 때 갔던 소풍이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그때는 서로 물론 학업에 대한 경쟁은 있지만 그래도 좀 순수함이 있으니까 그때는 좀 뭐 좋았던 순간이 있지 않았을까. 대학교 이상부터는 뭐 경쟁하고 그러니까 좀 MT를 가더라도 좀 덜한데 이때는 좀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가장 좋았던 날이 언제였을까라고 생각할 때 소풍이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뭐라고 했다? 소풍이라고 했다. 소풍 가듯 가는 인생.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것. 붙잡을 수 없고 미련도 많고 후회도 많지만 어떻게 살자? 웃으며 행복하게 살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십니까? 이렇게 이 추가열이라는 가수는 이렇게 인생을 사는 방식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굉장히 많은 방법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목적을 달성할 수 있고 기쁘게 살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뭐 너무나 많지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어떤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가를 한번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인생을 목표도 달성하고 목적도 달성하고 그리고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만족하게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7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는 17절부터 우리에게 어떤 걸 주문하냐면 행복한 삶, 만족한 삶, 기쁜 삶은 어떤 삶이다? 기도하는 삶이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기도하는 삶. 기도하는 삶을 살 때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뭐 하지 마소서? 숨기지 마소서. 여기 주님은 구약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가 주님 부르죠. 하나님의 얼굴을 주의 종 나에게서 뭐 하지 말아 주십사? 숨기지 말아 주십사. 숨기지 말아 주십사. 항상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뵙고 사는 것이 뭐다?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우리 인생의 목표를 달성하는 길이고 목적을 이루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본인의 실제 상황을 이렇게 보고합니다. 내가 어떤 중에 있어요? 환난 중에 있습니다. 그런 고로 속히 나에게 얼굴을 보여주셔서 나에게 지금 내가 간청하는 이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라고 지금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존 파이퍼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기쁨으로 견디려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이렇게 이 사람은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 환난 중에 있어요. 내가 기도하는데 속히 좀 응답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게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해요. 내 영혼에게 어떻게 해주세요? 가까이 해주세요. 먼 발치에 계시지 마시고 저 강 건너 불구경에 가지 하지 마시고 빨리 가까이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 원수들한테 이런저런 부분 때문에 시달리고 있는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내가 원수들에게 시달리지 않도록 원수들과 얽히고 설킨 모든 문제를 속히 다 해결해 주세요라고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대적자들이 다 어디 있어요? 사실은 누가 어디 있으시면? 내 앞에 있지. 사실은 내 앞에 있는데 누구 앞에 있다 그래요? 다 주님 앞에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있지 않습니까? 주님과 함께 있는데 주님 내가 지금 얻어 터지는 걸 보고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빨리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기도할 수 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다시 한번 주님께 좀 아뢰고 있어요. 나의 비방이, 나를 향해서 비방하는 모든 비방이 나의 마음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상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은혜가 충만하고 행복이 충만해야 되고 기쁨이 충만해야 되는데 뭐가 충만해요? 큰 세상에 충만할 게 없어서 근심이 충만해요. 근심이 충만하니 내가 정말 이 상황에서 해결받기 위해서 누굴 찾았어요? 나를 좀 불쌍히 여길 사람을 찾았어요.
나를 좀 긍휼히 여길 사람을 찾았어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그런 사람을 바라고 바라고 바라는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불쌍히 여기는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내가 찾고 찾으나 지금까지 찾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빨리 좀 등장하셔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나를 좀 풀어주세요. 나를 좀 구원시켜 주세요. 나를 좀 회복시켜 주세요. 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내가 지금 골탕 먹고 있는 줄 아세요? 21절 보세요. 그들이, 나의 원수들이 나에게 뭘로 음식물로 줬어요? 쓸개를 줬대. 나에게 뭘 마시게 했어요? 초를 마시게 했대. 여러분, 쓸개 맛있어요? 쓴 것의 대명사가 뭐예요? 쓸개지. 신 것의 대명사가 뭐예요? 초지. 물론 필요할 수 있죠, 음식에 들어갈 때는. 근데 그냥 이것만 먹기는 못 먹지요. 근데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나에게 오히려 더 뭘 줘요? 나에게 음식물을, 쓸개를 주고 내가 마실 것을 초를 주는. 쉽게 말하면 어떻다는 거예요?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불난 집에 뭐 하고 있어요? 부채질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설상가상으로 어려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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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해 있습니다. 그런 거로 이제 좀 나도 좀 기도하는데 좀 저주를 합니다. 뭐라고 저주하는 거 볼까요? 그들의 밥상이 뭐가 되게 하시라? 올무가 되게 하시라. 나는 쓸개 주고 나는 초 주면서 자기들은 맛있는 거 먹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맛있는 거 먹는 저들의 밥상이 입으로는 맛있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해라? 얹혀라, 그 말이지. 응? 그들의 밥상이 뭐가 되게 해라? 올무가 되게 해라. 그리고 우리는 잘 살고 아무 문제 없어라고 하는 그들의 평안이 뭐가 되게 해라? 도리어 덫이 되게 해달라. 그리고 그들의 눈이 어때요? 어두워서 보지 못하게 해라. 그리고 그들의 허리가 어떻게 해요? 항상 떨리게 해달라. 허리는 몸의 중심 아니에요? 근데 허리가 떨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제대로 설 수 없죠. 그리고 이렇게 막 엄청나게 쏟아붓습니다. 주의 분노를 그들 위에 부으시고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해 주십시오. 얼마나 화가 나면, 얼마나 그들이 나를 괴롭게 했으면 주의 분노를 그들 위에 부으시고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막 미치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그들의 거처는 어떻게 하게 해달라고요? 황폐해지게 하시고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해주세요. 그 집은 도대체 살 수가 없다. 마치 무슨 집이 되게 해달라? 흉가가 되게 해달라. 더 이상 그 집에 살면 다 죽어나갔다 빠지니까 더 이상 사람들이 살 수 없는 그런 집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볼까요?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여기 보세요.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26절 자세히 보실까요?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어떻게 했어요? 핍박했어요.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그들이 함부로 뒤에서 이렇다 저렇다 말했어요. 무슨 얘기예요? 사실은 우리는 무조건 하고 누가 어떤 어려움에 처하면 저건 벌 받아서 그래. 또 저렇게 하기에 뭐 저런 대접받기에 마땅해. 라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해서 막 그 사람을 비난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어려움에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나를 더 연단하시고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금 훈련 과정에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내가 지금 어렵다고 나를 뭐 하고 있어요? 핍박하고, 내가 지금 어렵다고 나를 더 어때요? 뒤에서 계속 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수군거리고 있다는 거지요. 그렇게 했사오니 뭐하자? 그들의 죄악에 뭘 더하냐? 죄악을 더하사 어디에 들어오지 못하게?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 주세요. 자기들은 막 맨날 욕하면서 세상 거룩한 사람은 자기야. 세상 잘 사는 사람은 자기야. 그래서 우리는 맨날 욕해. 그렇게 하는 그 사람들에게 뭐에 뭘 더해요? 죄악에 죄악을 더해 주시고 절대로 그들이 공의롭지 못하니까 절대로 공의로운 자리에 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함부로 찢고 까불었던 그것이 아, 우리가 잘못했던 일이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모르고 그냥 함부로 말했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을 그 다음에 하는지 보세요. 그들을 어디에서 지워요? 천국 가는 명단인 생명책에서 그들의 이름을 지워버려달래요. 세상에. 누구와 함께? 의인들과 함께 그들의 이름이 거기에 기록되지 않게 싹싹 지워버리라는 거예요. 함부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오직 나는 어때요? 가난하고 슬픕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지금은 내가 여러 가지로 다 어려워져서 더 이상 낮아질 데가 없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지하실이 없습니다. 이제는 어때요? 나를 구원시켜 주시사, 따라서 쓰죠. 나를 높이소서. 아멘. 나를 높이소서. 나는 뭐 하겠다? 내가 노래로 누구를 찬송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뭐하다고 할 것이다? 위대하십니다 라고 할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부탁하는 얘기 하지 않습니까?
주일 찬양은혜마다 뭐 하라고요? 찬양하라고. 이 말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같이 한번 또박또박 읽어보실까요? 이것이 뭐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하나님은 위대하세요 라고 하면서 노래하는 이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을 칭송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뭐다고요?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그러니까 큰 황소를 드림보다 뭐요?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그러니까 주일마다 찬송하는 사람은 어땠어요? 매주마다 황소 한 마리보다 더 많이 드렸다는 거야. 할렐루야. 황소 한 마리를 드리는 것보다 더 많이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 감사하는 것, 하나님 위대하세요 라고 올려드리는 것이 황소 한 마리 드리는 것보다 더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우리의 기쁨을 보장받는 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여러분 잘 아시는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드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이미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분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릴 뿐입니다. 그래도 이따 찬양할 때 또 찬양 안 할 거죠? <laughs> 오직 우리는 모든 게 하나님 거니까 우리는 그저 뭐밖에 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 그냥 찬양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뿐입니다. 곤고한 자가 이것을 보고 뭐해요? 기뻐합니다. 아, 저 사람들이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께 찬송했더니 정말 회복되네? 이걸 보면서 나도 소망이 있네? 그러면서 뭘 찾아요? 기쁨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주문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우리가 어렵고 어려워지면 내 마음이 완전히 다운됩니다. 다운돼서 전혀 정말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면 어떻게 돼요? 내 마음이 소생됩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절대로 멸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미국에 가면 유명한 백화점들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이 페니 백화점이라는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여기저기 가신 분들은 보셨을 텐데, 이 양반이 이 백화점을 만든 양반이 제이 페니예요. 근데 이 양반이 한 번은 사업을 하다가 한 우리 돈으로 450억 정도 되는 큰 돈을 부도를 내고 파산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웬일이야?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없이 내가 잘난 맛으로 내 머리로 내 노력으로 이렇게 살아왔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 그 이후에 그게 파산한 이후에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는 남은 재산을 다 정리한 다음에 플로리다 휴양지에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주택 2,000채를 지어서 바쳤어요. 어차피 다 날아가는 거니까. 그랬더니 이 목사님들이 와서 거기 살면서 좋은 집에 살면서 맨날 뭐 했겠어요? 하나님 페니 좀 축복해 주세요. 해서 기도했더니 그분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은퇴하신 목사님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서 그렇게 전국에 수많은 백화점들을 갖게 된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는 얘기를 합니다. 곤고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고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어때요? 그리할지. 뭐예요? 그리한다는 건 뭐예요? 찬송한다는 거죠. 어느 조그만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찬양대원들이 이렇게 우리처럼 하는데 늘 찬양대원들 숫자가 부족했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던 어떤 하나 그 교회 주일학생이 와가지고, 지휘자님, 저도 찬양대 하면 안 돼요? 이제 자꾸 보니까 숫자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 아이의 눈에. 그래서 그래, 사실은 우리도 어른들이 좀 부족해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야 여긴 어른들로만 구성된 것이기 때문에 어린아이는 좀 받아들일 수 없어. 미안해. 다음에 크면 와. 크면 꼭 할 수 있도록 해줄게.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는 줄 아세요? 주님이 저를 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꼬마아이가 너무 당돌하게 말하니까 지휘자가 어떻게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 주님이 쓰시겠다고 그래서 그래 해라. 그래서 찬양대에서 열심히 했어요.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마틴 루터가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나 찬양할 거예요. 내가 어리지만 찬양할 거예요. 나 저기 들어서 찬양할 거예요. 했던. 그래서 찬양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기가 막힌 말씀을 했어요. 그렇게 기가 막힌 길을 열어주셨고 멋지게 썼습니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 자, 볼까요? 그의 종들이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어때요? 그 중에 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노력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그렇다고 말입니다. 할렐루야.
영국이 낳은 그 세계적인 설교가가 있어요. 모든 목사님들이 부러워하는 분이 있는데요. 바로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에 대한 일화가 많습니다. 어떻게 저리 설교를 잘하십니까? 라고 많은 후배들이 찾아가서 물었을 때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했는데 한 가지만 제가 소개하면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한 번은 시골에 있는 어떤 농가를 심방한 적이 있었습니다. 농가의 마당 한쪽 편에 보니까 큰 풍향계가 있어요. 여러분 학교마다 가서 보면 풍향계 있잖아요. 바람 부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팔랑개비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있는데 거기 가만히 보니까 화살촉이 이렇게 바람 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었어요. 근데 화살촉 밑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저게 무슨 말인가 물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설마 하나님의 사랑이 바람 부는 대로 바뀐다는 뜻입니까? 왜냐하면 그 걔는 계속 바람 부는 대로 왔다 갔다 하니까 뭔 뜻입니까? 그랬더니 이 양반이 그렇게 말했어요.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변함이 없다는 뜻으로 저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이렇게 불어야 감사하고 이렇게 돼야 감사하고 저렇게 돼야 감사하다고 하지만 이 농부는 어떻게 불어도 하나님은 다 나에게 필요해서 저 바람을 불어주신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바람 부는군요. 감사합니다. 내일은 저렇게 바람 부는군요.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행복하게 농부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 양반이 더 은혜를 받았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게 뭘까요? 우리가 기쁘게 사는 거지요. 그렇죠? 기쁘게 사는, 자식이 기쁘게 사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나보다 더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것이 부모들의 한결같은 그 소원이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뭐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해드리는 마음. 그 마음 하나만 보여주시면 하나님은 그 마음 보시고 감동하시고 우리에게 기가 막힌 걸 주실 거라고 봅니다. 뭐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뭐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마음 하나 보시고 그 마음이 뭘로 나와야 된다? 감사로 찬송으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그 마음 보여주셔서 인생에서 가장 기쁜, 가장 만족한, 가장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